오늘은 취약계층을 위해 만든 제도가 가장 필요한 사람들을 문 밖에 세워 재난적 의료비 지원 숨겨진 어점, 기초수급자 차상위 먼저 지킨다며 여기 한 줄 치명적인 규정, 1만원 미만은 합산 제외라고. 아이러니한 구호, 구멍난 안전망, 가장 아픈 사람만 창밖으로 탈락. 재난적 의료비 지원제도 누굴 위해 있나? 숨은 조항 속에서 도움이 멀어져 간다. 본인 부담 대부분 100만원 밑에 차상위계층 진료비는 소액이라 500만원 쏟아낸 뒤 남은 5천원 마지막 경과 관찰도 진료로 안 친대. 공단은 말해 최종 진료일 아냐. 날짜는 뒤로 기한은 앞으로. 아이러니한 구호, 뒤틀린 시간표, 1년 신청 기한도 6개월 유예도 캘린더만 넘기면서 조용히 닫힌 창, 제도 밖 가장 아픈 사람만 또 남겨둔다. 범병.